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아보카도 스테이지 타워. 벌써부터 이렇게 엄청나게 벌써부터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온, 내가 두두두두 못한 것까지 다 해버린 아보카도 스테이지 타워. 우! 자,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아, 이거 스테이지 타워라고 이름만 한 거 틀릴 뻔했어. 와. 자, 봐봐. 여기 59라고 써있지? 그리고 리셋 버튼을 누르면 짜잔! <laughs> 엄청 많이 아, 깜짝. 아씨, 뭐야. 아, 쟤 뭐야. 아, 쟤 뭐야. 아, 원래 이거 리셋 버튼 누르면 되는데, 뭐지? 바보인가? 아니, 아, 바보라고 해서 미안해요, 베이컨님. 아, 떨어졌어. 리셋 버튼 바로 누르면 돼. 아니, 이거, 아니, 왜 이거, 아, 깜짝이야. 와, 씨, 이거, 이런 것도 다 떨어지네. 해, 얼리 점프. 응? <laughs> 어? 뭐야? 베이컨 다시 죽었잖아. 야, 왜 얼리 점프? 왜 얼리, 아, 다행이다. 와, 베이컨 저거. 아니, 왜 자꾸 안 되는 거요? 자꾸. 다시, 와, 씨, 다행이다. 개인적으로 나, 아니, 씨. 아하, 아, 떨어졌어. 하나, 둘. 아, 얘랑 같은 베이컨이랑 같은 서버가 아니었다면 나 이거 혼자 이거 다 깰 수 있었는데. 자, 봐봐, 여기 누군가가 이거 100 넘은 것도 다 깼어. 와, 나도 이렇게 가고 싶었단 말이야. 나도 이렇게 가고 싶. 뭐, 아, 이거 진짜 어렵잖아. 아니, 씨. 아, 욕할 뻔했다. 죄송합니다. 뭐야, 저 사람 아직도 미끄러운 거 하고 있어. 나 이거 얼마나 몇 개월 동안 내가 얼마나 힘들게 올라온 건데. 뭐야? 내 베이컨이었어? 나랑 똑같은 숫자인데? 나랑 똑같은. 다행이다. 와, 다행이다. 와, 대박. 와, 대박. 베이컨. 아, 아니, 정말 이거 뭐냐? 아, 깜짝. 아, 깜짝. 와, 씨, 깜짝이야. 와, 아니, 떨어진 거 너무 웃긴데? 아, 떨어졌다. 방금 웃긴 거 봤어. 내가 웃겨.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. 오, 됐다. 아, 깜짝. 아, 씨, 깜짝이야. 합쳐졌어. 와, 저 사람도 두두두 깼나 보다. 뭐야? 떨어졌네. 카타우타.
아, 아니, 이거 시프트, 아니, 시프트라기를. 아니, 이거 점프키 눌러야 되는데. 아, 내가 안 누르면 내가 잘못, 뭐? 뭐야, 됐다. 성공. 야, 뭐야? 바로 떨어지네! 나도 떨어진다! 나도 떨어졌다. 안녕, 베이컨! 오, 됐다. <laughs> 야! 떨어졌다. 떨어져. 뭐야, 됐다. 어, 나도 떨어졌어? 우리는 왜 이렇게 잘 못하는 건가? 아, 회오리 점프 연습했어. 네, 내려, 아, 내려, 내려, 아니, 내려, 아! 아, 내가 잘못했어. 아, 내가 잘못 눌렀어. 안녕? <laughs> 어, 뭐야. <laughs> 내가 밀친 거야? 밀치지도 못하지. 그냥 이렇게 된다고? 이렇게, 아, 깜짝, 와, 씨, 깜짝이야. 와. 야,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, 난. 어, 나이스! 이건 되게 어려운 건데, 이걸 어떻게 깨라는 거 엄청 많네? 아, 여기서 떨어지면 이거 완전 태초요. 이거 완전 태초. 끝까지 떨어지면 완전 태초. 아! <laughs> 떨어졌어! 야, 나 떨어졌다? 아! 떨어졌다. 태초다. 너도 빨리 떨어져, 베이컨. 응? 설마 베이컨 갔냐? 와, 씨, 나쁜. 뭐야, 떨어졌어? 떨어졌어? 아, 나 완전 떨어졌어. <laughs> 야, 여기도 모르는 앤가? 아니, 얘 회오리 바람 좋아하나? 그럼 회오리 바람 씨, 아니, 휘슬린드. 내 입이 이상한 거다, 이건. 나 이거 유튜버인데 저런 것도 못하면 이거 완전 웃길 것 같은. 일단 여기서 끝내게.